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 예수님의 평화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위에 항상 임하길 바랍니다. 아멘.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저는 매우 기쁩니다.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여러분이 이 순간을 통해 변화될 것이라는 축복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를 믿으세요. 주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하며 이 열매가 계속 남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신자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마치느냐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과의 여정을 지속하도록 여러분을 격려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이 여정을 1년, 10년, 30년 동안 해왔든지 아니면 최근에 예수님과의 여정을 시작했든지 관계없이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을 지키고 경주를 완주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생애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달려갈 길을 마쳤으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형제 자매 여러분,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하나님과의 길을 시작했을 때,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을 때의 기억이 납니다. 갑자기 제 마음에 교만, 자존심, 허영이 생겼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 나이에 하나님을 찾고 있는 사람은 누구도 없어요. 저는 수요일, 금요일 예배와 일요일 아침, 저녁 예배에 모두 참석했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하나님을 갈망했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제 마음속에 교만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교회 문 앞에서 하나님께 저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요청했습니다. 저는 성경을 열고 눈에 띄는 구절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라고 믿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항상 제가 원하는 대로 되지는 않았지만 그것이 저의 초기 신앙이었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서 성경을 열었고 제 손가락이 이 구절을 가리켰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였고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고 너희의 열매가 남게 하려고 너희를 세웠다. 요한복음 15장 16절. 그 순간 하나님께서 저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가 있는 수준에 따라 역사하십니다. 그때 제 믿음은 그 수준이었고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통해 저에게 강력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찾고 있다고 생각하기 시작했지만 사실은 그분이 저를 선택하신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해방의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에 대한 모든 열망은 하나님이 제 마음에 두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제 삶을 그분께 드리고 회개하는 모든 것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분은 제가 그분을 선택하기도 전에 저를 선택하셨습니다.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 마음이 자주 인식하지 못한 채로 하나님께서 멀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마음은 만물보다 거짓되며 극히 심히 부패하였나니 누가 능히 이를 알랴. 예레미야 17장 9절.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 마음의 자연스러운 경향이 하나님에서 멀어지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주님께 의지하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겸손히 모든 교만과 자존심, 허영에서 비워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제가 말한 것 중 어떤 것에 공감했다고 믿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시키기 위해 이 말씀을 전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여러분이 깨닫지 못한 채로 멀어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피해자인 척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는 스스로의 최악의 적입니다. 이것에 대해 깊이 생각하며 온전히 우리의 마음으로 주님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점에 대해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이해하셨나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멀어질 수 있는 방법을 이해하도록 성경에서 두 가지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하는 메시지는 당신을 맞닥뜨리게 할 수 있지만 동시에 그것이 당신의 삶을 당신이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당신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만약 여기 처음 오셨다면 아래 비디오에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옆에 나타나는 종 모양 아이콘을 활성화한 후 모두 옵션을 선택해 주세요. 매일 쉽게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자, 형제들, 시작합시다. 내가 말했듯이 우리는 종종 자신에 대해 잘못된 생각을 할 수 있으며 우리가 영웅이라고 생각할 때 사실은 악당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인식조차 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들의 욕망과 작은 실수로 인해 얼마나 쉽게 속을 수 있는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주님의 길에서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이 반성을 시작하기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에 대해 먼저 바리새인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시대의 그 종교 지도자들을 기억하시나요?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었고 성경을 깊이 연구했으며 받은 모든 것의 10분의 1을 바치고 일주일에 두세 번 금식했습니다. 그들을 보던 사람들은 와, 정말 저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복음서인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모두에서 이 남자들이 예수님께 발목을 잡은 존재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주요 반대자였습니다. 형제님들, 가장 흥미로운 점은 그들이 처음부터 그렇게 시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적이 아니었습니다. 반대로 그들은 말씀에 대한 진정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고 연구자였으며 각 계명에 따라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실제로 성경에는 예수님이 12세였을 때 이들과 상담하고 질문하며 가르침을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그들은 성경에 헌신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엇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영적인 교만, 제 생각에 가장 나쁜 유형의 교만입니다. 이 그들이 항상 옳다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단순히 성경을 안다는 이유로 그들은 자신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말을 하지 못하게 하고 항상 설교하려고 하며 자신이 가장 정의롭고 올바르다고 여기는 그런 사람 있죠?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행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지식을 얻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지만 문제는 겸손의 결여, 오만함, 부풀려진 자에 있습니다. 바로 그 일이 바리새인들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거부하게 되었고 그가 메시아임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모든 프로토콜을 깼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 주의를 기울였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았으며 가장 나쁜 죄인으로 여겨지는 사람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은 세리인 삭개오의 집에서 점심을 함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남자의 삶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그는 회개하여 자신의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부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잔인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예수님에 맞서게 만들고 그의 죽음을 계획한 장본인이었습니다. 복음서에서 우리는 그들이 유다 이스가리옷이라는 남자를 영향력 있게 만들어 그 사람을 배신자로 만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종교인들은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주도록 30개의 은화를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더 흥미로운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유다의 삶을 살펴보면 그는 예수님께서 12 제자 중 한 명으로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주님과 함께 걸었고 기적을 보았고 깊은 가르침을 들었으며 심지어 악령을 쫓아내고 아픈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힘을 받았습니다. 성경이 바로 그렇게 말씀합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남자는 주인을 배신하게 되었습니다. 유다는 제자 그룹에서 회계의 책임을 맡아 돈 주머니를 관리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절에서 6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가 담긴 항아리를 가져와 그 향유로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예수의 발을 닦았다. 집은 향수의 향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러나 곧 예수를 배신할 제자 유다가 말했습니다.
이 향수는 300립의 가치가 있습니다. 팔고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야 했습니다. 그가 가난한 사람들을 걱정했기 때문이 아니라 사실 그는 도둑이었고 돈 주머니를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유다가 주님과 육체적으로 가까이 있음에도 그의 마음이 이미 멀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가 말씀을 알고 예배에 참석하거나 종교적 직책을 수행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변화하고 하나님께 의존함을 인정하는 겸손함입니다. 그리하여 형제들이여, 우리가 이러한 예시로부터 배우고 자랑, 오만 및 작은 잘못이 우리를 주님과 멀어지게 하지 않도록 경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제자들의 돈을 담당했던 유다는 종종 일부를 자신을 위해 훔치기도 했습니다. 형제들이여, 이는 매우 충격적이며 그가 단 하루아침에 배신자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작은 금액을 가로채기 시작했고 확실히 아, 나는 이럴 자격이 있어. 나는 예수님을 위해 이렇게 많은 일을 해왔어. 나를 위해 조금 가져가는 것이 별로 문제될 게 없어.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형제들이여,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눈덩이처럼 커지기 시작했고 그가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그의 마음은 이미 죄로 인해 완전히 굳어졌습니다. 이는 우리와도 자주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삶의 작은 영역에서 얼마만큼 양보를 시작하는지 얼마나 많이 봅니까? 여기서 작은 죄가 하나, 저기서 하나, 거짓말, 회개하지 않는 것, 당신이 죄를 짓고 더 이상 뉘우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형제들이여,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삶에서 떠나는 이러한 것들에 주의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여우들을 잡아라. 작은 여우들이 포도원을 해치니 우리의 포도원이 꽃이 피었다. 아가서 2장 15절. 이러한 작은 탈선을 주의해야 합니다. 당신이 상상조차 하지 못하는 사이에 마음이 변해버릴 수 있고 사물에 대한 관점이 달라져 모든 것이 정상이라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형제들이여, 조심하세요. 오늘 내가 말씀을 묵상하는 동안 여러분에게 경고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같은 죄에 빠질 수 있으며 서로를 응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서로의 죄를 고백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라. 그러면 여러분이 치유될 것입니다. 의인의 기도는 그 효과가 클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 당연히 한 남자는 다른 남자에게 조언을 구해야 하고 절대 여성에게는 조언을 구해서는 안 되며 여성도 또 다른 여성에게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형제들이여. 성경을 살펴보면 모든 것이 작은 불꽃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작게 시작하며 만약 끊어지지 않거나 중단되지 않으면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이는 작은 강처럼 초기에 그 강을 막지 않으면 통제할 수 없는 눈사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성경적 예시는 아담과 하와의 첫째 아들 가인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그가 하나님께 헌물을 드렸으나 하나님은 그 헌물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가인이 하나님이 명령한 방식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피 흘림이 있는 제사를 원하셨습니다. 이는 죄가 죽음을 초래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가인은 순종하기로 결심하지 않고 자신의 수확물 중에서 가져와 하나님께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에게 네가 잘하면 너의 받을 것이 없겠느냐? 잘하지 않으면 죄가 문에 기웃거리고 있으며 너의 소망은 그에게 있다. 그러나 너는 그를 다스려야 한다. 창세기 4장 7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 가인은 분노하고 낯빛이 어두워졌지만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고 그 결과는 비극적이었습니다. 자신의 형의 생명을 빼앗았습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상 첫 번째 살인이었습니다. 형제들이여, 가인의 마음이 얼마나 굳어졌는지 보십시오. 그는 자신이 피해자라고 생각했지만 질투와 미움에 지배당하고 있었습니다. 유다와 가인처럼 우리는 우리가 무고하고 상황의 피해자라는 잘못된 생각을 키울 위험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땅에 입을 대고 외쳐야 합니다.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저는 주님의 앞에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너무 많이 죄를 지었고 주님과 멀리할 수 없습니다. 변화가 필요하며 오직 주님만이 저를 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형제들, 지금 기도할 때가 왔다고 느낍니다. 온 마음을 다해 자신을 내어주십시오. 죄는 우리를 붙잡고 의식하지 못한 채 노예로 만듭니다. 마치 거미가 천천히 희생자 주위에 거미줄을 짜는 것과 같습니다. 희생자가 이를 깨달을 때는 이미 갇혀서 도망칠 수 없습니다. 적도 마찬가지로 행동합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라. 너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베드로전서 5:8. 그러므로 형제들, 연락처와 대화하고 파트너십을 맺는 사람들에 대해 매우 조심하십시오. 성경은 매우 분명합니다.
너희는 불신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가 불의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빛이 어둠과 무슨 교제가 있느냐? 고린도후서 6:14. 이는 사랑의 관계, 비즈니스 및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해당됩니다. 우리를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찾고 그분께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아멘. 이 메시지에 감동을 받았다면 댓글에 하나님, 저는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원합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이 기도 요청을 해주세요. 지금 당신을 위해 중보하고 싶습니다. 기도가 끝난 후 왓츠앱을 통해 친구들과 가족에게 나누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제 눈을 감고 기도합시다. 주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를 위해 해주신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우리의 상태에 대해 반성하고 많은 경우에 우리가 잘못하고 실패했다는 것을 인정할 기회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랑은 여전히 변함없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가 합리화하려고 할 때, 우리가 옳다고 가장하려고 할 때에도 주님은 자비롭고 당신의 후회를 요구하십니다. 아버지, 우리는 진정으로 회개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자주 마음을 잃고 시선이 빗나가고 우리의 생각과 말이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 오 하나님, 기독인이 되어야 하는 모습을 바라볼 때 우리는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개선해야 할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 주님, 여기에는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포르노 중독, 매춘의 중독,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로 그들을 학대하는 사람들이 있으며 배우자, 자녀, 가족을 아프게 합니다. 질투로 가득 찬 마음이 있어 이웃의 승리에 기뻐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 예수님, 우리에게 당신의 겸손과 연민을 부어주세요. 우리의 이웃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주님, 우리가 신실하게 지내도록 도와주세요. 죄가 여러 번 우리에게 문을 두드리지만 아버지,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도움 없이는 우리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 주님, 끝까지 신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특히 주님과의 관계에서 아버지, 지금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포옹과 위로와 격려의 한마디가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직접 그들 곁에 있을 수는 없지만 주님의 성령은 사람이 닿을 수 없는 곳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오, 하나님의 성령 주님의 말씀은 저희를 위해 격정으로 대신 기도하신다고 가르칩니다. 아버지, 필요한 자들을 도와주십시오. 아픈 사람들이 있으며 암, 당뇨병, 관절염, 호흡기 문제, 척추 문제, 혈액과 정신의 질병과 싸우고 있습니다.
이 순간 모든 병이 지금 녹아 없어지기를 선포합니다. 암이여, 이제 이 몸을 떠나라. 종양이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라져라. 예수님의 이름의 권위로 나는 이 사람의 삶에 대한 모든 악을 내쫓는다. 오 하나님, 당신은 의사 중의 의사이며 우리가 자연의 눈으로 보지 못할 때에도 당신께서 일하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나는 지금 주님께서 병든 자 위에 손을 얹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주님께서 모든 고통과 죄의 무게를 제거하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받게 하소서. 주님, 위로와 기쁨과 평화를 가져다 주십시오. 우리는 매일 당신의 임재 안에 있기를 원하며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능력 있게 하실 수 있음을 압니다. 오 하나님, 이 기도가 많은 가정에 닿게 하소서. 공유를 통해 주님께서 온 가족, 깊은 절망에 있는 사람들, 나쁜 진단을 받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게 하소서. 마약에 빠진 자녀들을 걱정하며 울고 있는 어머니들, 가정을 걱정하는 아버지들이 있습니다. 주님, 고통받는 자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고 필요한 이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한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남녀들이 있지만 돈이 항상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오 하나님, 지금 모든 부족함을 끊어주소서. 우리는 모든 비참한 영과 적이 이 가정들에 던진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땅에 쓰러지게 합니다. 아버지, 번영을 가져오시고 누구도 닫을 수 없는 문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지혜롭고 부지런하며 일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당신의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우리가 이미 당신이 우리 삶에서 하셨고 앞으로도 하실 모든 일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